많은 분들께서 보통 5세트 많이 하시고 뭐 4세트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심리적으로 그 다음에 운동 컨디션의 단점이 뭐였냐면 1세트 끝나자마자 뒤에 뭔가 부담감이 전해져요. 여기서 끝장을 봐야지. 모기가 있네. 요 부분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회원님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회원님들 저 운동하는 거를 보시면 제가 3세트씩만 할 거예요. 그리고 운동 프로그램 제가 짜드리는 것도 거의 대부분 3세트인데, 많은 분들께서 보통 5세트 많이 하시고 뭐 4세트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3세트만 하시는 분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왜 이렇게 세트 수를 적게 하느냐, 그렇게 해서 운동이 되느냐라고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 저는 웬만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무조건 3세트를 합니다. 근데 이게 3세트를 하면 과학적으로 뭐 근육이 더 증가가 된다 이런 것에 기반해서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저만의 3세트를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좀 드릴 건데, 뭐 5세트를 해도 되고 뭐 어떤 분들은 10세트를 하는데 잘 들어보세요. 요거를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를 그대로 생각을 해보시고 회원님들께서도 3세트를 정해서 한번 해보시면 심리적으로 운동이 굉장히 잘 되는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심리적인 것과 연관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3세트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저도 예전에 세트 수를 조금 늘려서 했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세트 수를 줄여봤어요. 세트 수를 많이 잡아갔을 때의 가장 큰 심리적으로 그 다음에 운동 컨디션의 단점이 뭐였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운동을 5세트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놓고 운동을 진행을 하는데 한 2세트 정도를 끝내고 3세트를 끝내도 뒤에 뭐가 계속 남아있는 느낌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아, 내가 이번에 최선을 다하지 않고 이번에 자세가 뭔가 망가져도 나는 뒤에 2세트, 3세트, 4세트가 남아있으니까 다음 세트 때 잘하면 되겠다. 이게 지금 제가 말로만 이렇게 해서 그러는데 회원님들께서 한번 곰곰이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얼마나 운동의 그 텐션이나 컨디션을 낮춰버리는지. 내가 2세트 때 뭔가 자세도 잘 안 나오는 것 같고 집중도 잘 안 돼요. 근데 그때 사람이 인간이란 게 어쩔 수 없이 뭔가 핑계거리를 찾게 되거든요. 그때 생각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게 뭡니까? 뒤에 아직 3세트 남아있어. 이게 내 운동 퍼포먼스를 굉장히 많이 낮추는 걸 저는 느꼈어요. 그래서 3세트를 하면은 진짜 제일 좋은 장점은 뭐냐면 1세트 끝났죠. 1세트 끝나자마자 뒤에 뭔가 부담감이 전해져요. 무슨 말이냐면 1세트 들어갔어요. 뒤에 2세트밖에 안 남았죠. 2세트 들어가면 그때부터 뭔가 뒤에서 압박하는 느낌이 들어요. 아, 한 번밖에 안 남았는데. 그러면서 저는 운동이 어떻게 되냐면 이번에 끝장을 봐야 돼. 뒤에 한 세트밖에 안 남았어. 세트 하나하나가 되게 소중하게 돼요. 뒤에 남았으니까 뒤에 최선을 다해야지 요번에 조금 내려놓을까, 이게 아니라 첫 세트 들어갈 때부터 여기서 끝장을 봐야지. 매 세트가 되게 소중해져요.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여기서 끝장을 봐야 돼. 이거 더 이상 하고 싶어도 안 돼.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3세트 때 느낌이 안 좋으면 아씨, 요번 세트 망했는데 한 세트 더 할까? 저는 절대. 운동이 자극이 잘 안 오고 집중을 못해도 3세트 끝나면 무조건 끝내버려요. 그러면 그게 자꾸 반복되다 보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 운동을 할 때 아, 한 세트밖에 안 남았네? 요번에 어떻게 끝장을 봐야 되는데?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더 하고 싶어도 못해, 이 종목은. 그러니까 요번에 할 때 끝장을 내야 돼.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3세트 하는데 그게 최대 장점이라서 그래서 항상 운동을 3세트씩 합니다. 다만 이 3세트를 하실 때는요, 회원님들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운동 종목을 여러 가지 못 하시는 회원님들한테는 굉장히 불리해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제가 운동을 50분에서 1시간을 하잖아요. 저는 1시간은 절대 안 넘겨요. 운동을 하다가도 1시간이 되고 정해놓은 시간이 되면은 그냥 내려놓고 끝내버려요, 운동을. 저는 그게 버릇이 됐거든요. 그래서 항상 시간에 쫓기면서 운동을 해요. 1시간 운동을 하면서 보통 종목 수를 8종목 정도를 해요. 3세트씩 해서. 아, 못 잡았네. 할 수 있는 이유는 뭡니까? 저는 종목 수를 굉장히 많이 할 수가 있어요. 많이 알아요. 그쵸? 그러면 종목 수를 이렇게 늘릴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회원님들께서 가슴 운동을 하실 건데 나는 가슴 운동 자신 있게 진짜 느낌 좋은 종목이 한 4개밖에 없어. 그러면 3세트 하시기가 조금 힘들죠. 그럴 때는 세트 수를 좀 늘리셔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종목 수를 나는 좀 다양하게 할 수 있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저는 3세트를 하시는 거를 진짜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요. 그렇게 하시면 3세트를 하시는데 굉장히 회원님들께서 심리적으로 그리고 퍼포먼스 그리고 집중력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이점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드리는 말씀대로 한번 해보시면은 저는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